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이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을 바로 섬긴다고 하면서도 그 마음속에는 이 세상에 대한 탐욕이 밑바닥, 밑바탕에 깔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자기들만 이 하나님을 바로 섬기지 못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을 바로 섬기지 못하도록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바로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것이 바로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본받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시고 그 본체의 형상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 그들 앞에 나타나셨지만 그들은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누구보다도 더 말씀을 알고 연구했지만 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정작 그들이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경멸합니다. 일반 대중들에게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예수님을 견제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지 걸려 넘어지게 만들려는 것이 그들의 이 목표였습니다. 오늘 나온 일화도 그들의 그런 의도가 다분히 깔려 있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같이 점심 먹자고 이 초대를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초대받은 집에 들어갔죠. 그런데 밥을 먹기 전에 결례대로 이 손을 씻지 않는 모습을 바리새인이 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걸 이상하게 여겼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손을 씻는 것은 식사 전에 물그릇에 이 손을 잠시 담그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의 예절, 관습으로 유대인들이 행하던 것이죠. 세상에서 접촉하면서 생긴 불결을 제거하기 위한 이 정결의식의 하나였습니다. 이상하게 예수님은 그런 간단한 것을 지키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집주인인 바리새인의 생각을 아시고 곧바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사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그들이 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이 유대인들의 전통에 대해서 무지하다고 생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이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이 악습을 질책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물그릇에 손을 담그는 행동을 일부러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이는 것이죠.
그들이 겉은 깨끗한 척합니다. 그걸 보이기 위해서 손을 담그는 호들갑을 떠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중심은 어떠합니까? 깨끗하지 못했습니다. 탐욕과 악독으로 가득 찼습니다. 종교적으로는 순결하게 보이지만 그 중심은 예수님 앞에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초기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정신은 사실 선한 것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 로마 제국의 억압 속에서도 개인적인 정결에 힘썼던 사람들입니다. 바리새파의 목표는 이스라엘의 여호와를 영광스럽게 하고 여호와와 맺은 그 규례와 이 언약, 이 이스라엘의 약속된 온전한 구속을 추구하는 것이 그들의 목표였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첫째로 이스라엘이 조상들의 전통신앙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다시 이스라엘을 정결케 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 이스라엘을 독립적인 신정국가의 지위로 회복시키는 것이었고, 세 번째로는 토라에 대해 연구하고 실천하는 것이 바리새파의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들이 점차 위선적인 종교인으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에는 끝없이 물욕, 재물욕, 명예욕, 권력욕으로 인해서 율법 해석자라는 지위를 남용하면서 위선자로 이렇게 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듯이 이들은 마치 천국의 열쇠를 가지고 천국 문 앞에 서서 아무도 못 들어가도록 문을 닫아버리는 악한 문지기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사십 절에 주님은 그들을 책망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들은 지금 만유이신 예수님 앞에 서 있습니다. 그들의 죄악과 추함은 낱낱이 예수님 앞에 까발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겉만 깨끗하게 포장하고 자신들의 추함은 감출 수 있을 것이라 여겼지만 사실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창조주 앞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들의 탐욕은 부정한 재물을 축적하는 데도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걸 콕 집어서 말씀하시죠. 너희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래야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지만 공의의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린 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이어서 또한 선포하시죠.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근본 정신은 온데간데 없이 그 형식만 남아서, 껍데기만 남아서 거기에 집착하고 거기에 열중했던 그들의 모습을 또한 강하게 질책하십니다. 중요한 핵심을 비껴가고 변죽만 올리는 그들에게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한다. 그 율법적인 그 이 바깥의 모습도 필요하지만 그 안에 있는 정신도 버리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은 율법 자체를 파괴하거나 반대하시는 것이 아니었고 이 정신이 결여된 율법 준수를 인정하지 않으셨던 겁니다. 예수님은 한 번 더 예를 들어 그들이 가진 문제를 이렇게 말씀하시죠. 회당의 높은 자리에 앉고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지 말라. 한마디로 이 하나님보다 사람의 눈을 더 의식하며 살아가는 삶을 꼬집고 있습니다. 자신의 이 존재 의미를 망각하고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루를 우리가 또한 시작하면서 우리 스스로에게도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하는 일들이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것인가? 아니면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인가? 나 스스로가 위선과 거짓을 버리지 않는다면 오늘 우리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습니다. 주님, 오늘 세상으로 향하던 눈을 돌려서 하나님 앞에서의 삶, 그 코람데오의 삶을 온전히 우리 그 방향으로 하나님 내가 살아가도록 그 방향을 바꾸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만 온전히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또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사도 바울의 이 고백처럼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결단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처럼 낮은 곳에서 섬, 겸손히 섬기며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 무엇보다도 귀중한 가치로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허탄한 것을 쫓지 아니하고 본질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거룩한 주의 성도들, 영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